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렇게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백성을 쫓아내셨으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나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남기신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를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다 하니라. 아멘.
네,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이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을 짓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거절하시면서 영원한 왕조를 약속하신 부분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어, 어제 말씀을 어, 예시로 들면 이렇게, 이럴 수 있죠. 어린아이가 사탕을 매우 좋아해요.
자기 보물 같은 건데, 근데 아빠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는 그 사탕을 아빠한테 주는 거죠. 근데 아빠는 그 사탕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근데 이 딸의 마음이 너무 가, 기특한 거예요. 아, 자기가 먹을 수도 있는데 그것도 아빠 주겠다고 주는 마음이 너무 기특하니까. 어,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는 성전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필요하시지도 않고, 만약 성전이 필요했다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들어가자마자 너네 나를 위해서 성전을 지어 이렇게 명령했었을 건데 그러지 않으셨죠. 오히려 다윗이 하나님, 다른 이방신들은 멋, 멋진 성전이 있는데 하나님 없으시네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성전 짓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 그것을 주지 않기 때문에 거절하시면서 오히려 그 마음 버리신 거죠. 근데 너, 너가 그렇게 생각한 것 자체는 가득하다. 그래서 내가 일방적으로 너한테 약속할게. 너희 왕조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다윗이 어떤 것을 앞으로 계속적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다윗의 마음을 보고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다윗의 마음을 보고 너는 이제 영원히 너의 왕조는 영원히 내가 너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켜줄 거야. 그 고백 가운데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부, 부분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어, 감사를 하는 삶인지 아니 불평을 더 많이 한 삶인지 대해서 한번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음, 기독교는 어, 감사가 매우 어, 중요하게 얘기하는데요. 근데 우리 삶 가운데서 불평을 더 많이 할 때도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범사에 감사해라, 모든 것에 감사해라 라고 하는데 왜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이 힘들까요? 그것은 내가 있는 것을 보, 보는 것보다 내가 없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럴, 그럴 것 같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들보다도 나한테 지금 없는 것, 옆 사람이 있는 것이 더 부럽기 때문에 불평과 불만할 때가 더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요. 어, 그래서 어, 찬양 중에 이제 송경민 목사님이 지으신 은혜라는 찬양이 있죠. 모든 것이 은혜라는 그 찬양인데, 당연, 내가 가지고 있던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라는 그 가사 제목처럼 우리가 무엇보다도 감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 그분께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이 이제 다윗의 감사하는 부분에서 이야, 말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알고 있었죠. 나는 왕이 될 존재도 아닌데 하나님 은혜로 왕이 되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후손들까지 그 왕조를 지켜주신다고 한다. 다윗은 원래 목자의 아들이었죠. 근데 그냥 아들이었습니까? 사랑받지 못한 아들이었습니다. 그 사무엘이 베들레헴을 찾아갔을 때 아버지 이새가 나머지 형들은 다 데리고 왔는데 다윗만은 빼고, 여러분, 여러분들 집에 대통령이 왔어요. 그럼 당연히 내 가족 다 소개, 인사시켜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무엘이라는 그 사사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놔두고 왔다. 다윗은 사랑받지 못한 존재였다는 것을 알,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다윗을 찾으시고 그 다윗한테 기름을 부읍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알았습니다. 난 자격조차 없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면은 그냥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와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죠. 어, 제가 주일날 이제 겸손과 교만이라는 그 주제로 이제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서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바리새인은 결국 사람 앞에서 섰기 때문에 자기가 의인처럼 보였고, 세리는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그 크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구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결국 누가 의인이라 칭함받습니까? 세리라 라고 제가 그렇게 설교했는데요. 그런 것처럼 다윗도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서보니 자기가 왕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서니 나는 도저히 왕으로서 자격도 없는 존재인데 왕으로 세워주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왕조를 영원히 해주신다. 너무나 큰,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방신은요, 어, 먼저 신이 명령합니다. 너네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리고 그 들은 인간은 그에서 복종을 하면서 그 관계가 유지되는 거죠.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일방적으로 삼으시고 택해 주시고 영원히 내가 함께하겠다.
내가 이거 어기면 내가 몸 찢기겠다. 일방적으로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어떤 자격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아브라함도 그냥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냥 멀리 있던 사람을 택해서 그 사람을 너의 자손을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일방적인 은혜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을 다윗한테 보여주십니다. 먼저 내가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감사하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함을 알았던 사람은 어떻게 살게 될까요? 그 감사함을 누리면서 그 감사함을 베푸는 사람이 되, 됩니다. 어, 오늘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다윗 얘기를 잘 아니까요. 다윗을 어, 사무엘하 보면은 이제 다윗이 이제 왕권이 안정화되고 한 일 중에 하나가 혹시 사울 집안에 살아있는 자가 있는지를 찾습니다. 자기 철천지 원수인 그 사울에 그냥 남 몰라도 돼요. 그냥 살았는지 알 필요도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울의 집안에 살아있는 자가 있냐? 근데 있었죠. 누구였습니까? 자기의 목숨과 같은 친구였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네, 살아있다고 하니까. 그렇다면은 여러분 이제 역사 가운데 전 왕조의 후손 남아 있으면은 필히 죽여야 합니다. 왜냐? 자기가 뭔가 권력에 약해지면은 이 사람을 위시로 반역이 일으킬 수 있는 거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윗은 므비보셋을 데리고 와라. 그리고 나와 같이 매일 식사하자. 이것은 왕권을 회복해 준 것과 같습니다. 그 사람이. 그러니까는 므비보셋이 뭐라고 고백, 고백한, 고백하냐면은 사무엘하 구 장 육 절에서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네. 다윗은 먼저 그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그 므비보셋한테도 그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므비보셋과 같은 고백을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칠 절에 먼 장래에 말씀하셨나이다. 하나, 다, 다윗이 감사했던 것은 지금 현재도 감사하지만 앞으로도 있을 영원한 왕조를 주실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일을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네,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렇게 감사를 끝으로 이제 다윗은 찬양합니다. 이 찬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신 거죠. 주와 같은 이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네. 유일하신 신, 왕 중의 왕, 그 하나님, 다른 이방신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라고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방신은 신과의 관계 가운데 너가 이것을 따르면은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이렇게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약속하시고 일방적으로 함께 하신다 하시고, 네, 그냥 답정너죠, 답정너. 난 너를 자녀 삼았어, 택했어, 끝까지 책임져 줄 거야. 그렇기 때문에 다른 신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과거에 하셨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제 이집트에서 출애굽시키신 후에 가나안 땅에서 이방 민족을 쫓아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백성을 삼으셨다. 원래대로라면은 앞 하나님 백성 삼은 게 먼저죠. 먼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삼아 주셨고 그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에서 살 수 있도록 이방 민족을 쫓아내신 분. 근데 왜 삼으신 것을 뒤로 빼냐? 이 언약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역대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다윗 언약. 왜 다윗 언약이 중요했습니까? 지금 역대기를 읽는 독자가 누구시, 누구입니까? 포로에서 복귀한 백성들. 지금 이들은 바벨론 땅에서 도시에서 다시 예루살렘을 돌아와서, 이 사람들이 왜 예루살렘 돌아왔습니까? 성전 지어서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겠다. 근데 이들이 그렇게 솔로몬 성전보다는 초라하지만 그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의 속국이고 여전히 자유가 없는, 나는 하나님 백성 맞는가? 그 언약은 끝난 건가? 그런 가운데 이 역대기 저자 에스라가 백성들한테 이야기한 건 무엇입니까? 그 다윗 언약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맺으신 거야.
영원히 함께 하신대. 지금도 함께하고 있어. 앞으로도 함께하고 있어. 회복하렴. 그 하나님 백성이란 자긍심을 회복하렴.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역사를 다시 들춰내서 하고 싶은 이야기. 그 다윗의 언약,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 지금도 계셔. 그것을 계속적으로 역대기 저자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한테 알려주고 싶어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이제 기도를 다시 하는데 무엇을 기도합니까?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이 구절에서 영원이라는 단어가 네, 네 번이 나옵니다. 하나님, 당신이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지키실 거 아, 압니다. 영원히 지켜주시옵소서. 그것을 이 말씀을 듣는 포로 귀환 백성들한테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아, 내가 비록 지금은 페르시아의 속국이고 힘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끝까지 하신다고 하시구나. 지금도 계시구나. 그리고 마지막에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라. 지금도 이 복을 누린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기도를 통해서도 그리고 이 역대기를 통해서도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기도가 많이 나옵니다. 기도를 왜 많이 쓸까요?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다. 우리가 다시 앞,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우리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역대기에서도 기도가 많이 나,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야베스의 기도. 갑자기 족보 얘기하다가 뜬금없이 야베스의 기도에서 이야기하잖아요. 그 야베스라는 인물이 중요하지도 않은데, 근데 딱 꼬집어서 이 사람이 기도해서 복을 얻었다. 지금 에스라 얘기하고 싶은 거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이야. 그럼 기도하면서 뭘 회복하는 거예요? 다윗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했어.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그 감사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아니면 불평불만을 할 때가 더 많은지. 어, 지금 우리 교회에서 지금 제자훈련 과정 중에 이제 인간과 하나님이 있고 이 단계가 그리스도인의 확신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 과가 기도 응답의 확신이라는 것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 기도의 중요한 네 가지 영역이 있다는 것을 마지막 강조하는데, 그게 무엇이냐? 찬양, 자백, 감사, 간구.
이 네 가지가 꼭 필요하다, 우리 기도 가운데. 어, 오늘 이 그 네 가지 중에서 어, 자백은 빠졌지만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간구한 것이 여실히 잘 드러난 기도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가 많았습니까? 오늘 내한테 그 주신 것들을 감사할 때가 많았습니까? 아니면 불평불만할 때가 더 많았습니까? 어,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오늘 하루 가운데 있었던 일 가운데 그 감사함을 어, 무디게 그냥 당연한 것처럼 여길 때가 더 많지 않았나 생각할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하신 일, 하나님은 말씀 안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닙니다. 오늘도 살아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고 늘 우리 가운데 하나하나 말씀하고 계시고 인도하시는 분, 나의 목자 되신 분, 그리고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 그분은 예라고 응답할 때도 있고 아니라고 할 때도 있고 기다리라 할 때도 있습니다. 그 모든 응답들이 다 나한테 감사합니다. 가야 할 길 있게 하시면 가게 하시고, 멈춰야 할 길 있게 하시면 멈추게 하시는 분, 기다리라 하시면 기다리게 해주시는 분, 그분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예배자의 삶, 내 삶을 전부를 드리는 그런 예배자의 삶이 오늘도 그런 삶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서 매일 감사해야 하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불안감으로 살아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총을 허락하신 것처럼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구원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복, 함께 하시는 복을 온전히 누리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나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다 은혜로 여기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심 믿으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